안녕하세요, 첨벙입니다. 하스스톤 사전 체험하고 싶었는데 이러한 조건이 붙어있더라고요. 무슨 저같은 개씹 학고 새끼들은 평생 정규만 하다가 혀 깨물어야 하나 생각하고 혀 깨물려는데 사전체험 선술집 난투가 열렸더라고요. 그래서 호다닥 들어가서 하려 하니까 진짜 개족같은 년들이 꼴랑 전에게 시발말이 됩니까? 병신들이 체험이랍시고 제한을 시켜버리니까 계열받네요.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? 제가 열심히 살아서 다음에는 사전체험할 수 있게 구독 한 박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사전체험에서 해보고 싶은 게 많았는데 제한이 존나 걸려서 제가 써보고 싶었던 카드만 올리는 무려 의미족도 없는 그냥 선술집입니다. 근데 저 새끼는 사전체험하러 와서 저딴 어그로덱 쳐돌리는 게 역겨운데요. 그래도 눈보라 있어서 다행이네요. 진짜 고아 새끼인가? 정규 가서 그런 덱이나 쳐하지 왜 체험하러 와서 시발려나? 진짜 저런 새끼들 싸그리 쳐모아놓고 몽키스 패너로 대가리 난타질 마렵네요. 결국 오줌 발사 엔딩 넘어갈게요. 또 술사네요. 아씨, 또 족그로야. 진짜 고운 말이 나올 수가 없네. 아니, 우리 체험하러 온 거잖아요. 선술집 보상을 빼야 할 것 같은데. 에휴, 또 두드러 맞는 인생이네. 법사는 신카드도 못 써봐서 라팜 덱으로 교체했음. 라팜은 그냥 눕기만 하면 되는 덱이라 최대한 사릴 수 있는 덱으로 구성. 그래도 이 친구는 신카드도 쓰네요. 너 계속 그렇게만 해. 이거는 정규에서도 많이 봤지만 라팜 오빠들 찾는 용도입니다. 이게 좋은 게 이렇게 다른 선수가 나와도 다른 호빠 초이스하면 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우리 라팜 오빠 초이스 하시면 됩니다. 그래도 이 정도면 클린 유저 만난 것 같은데요. 멀렁 라팜 내고 정리할게요. 시원하누. 아, 시발. 하필이면 저걸 또 소환시키네요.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다른 라팜들도 구경해보죠. 이거는 그냥 변이팜. 그리고 이거는 소다팝. 하하. 이게 정리될 줄 알았는데 매 판도 라팜 취급하나봐요. 응, 지식이 늘었다. 이러고 그냥 지지. 라팜만 안 나왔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.
또 어그로기만 해봐. 하이, 이번엔 그냥 확실하게 죽일게요. 응, 서순도 틀리신 거 보니 이미 몽키 스패너로 대가리 한 대 맞았네요. 지금 보니 저도 한 대 맞았나. 영혼 흡수 먼저 쓰고 해야 할 텐데. 이러니 손패가 꼬이네요.
재촉하지 마라.
히히, 오줌 발사. 상대 카드 손패 보니깐 벌써부터 처말렸네요.
내일까지 반납하세요.
정리기로선 개좋은 카드입니다. 아이고, 뭔가 좀 아까운데요.
시간의 길을 따라 나아가라.
에라이 리플레이.
시간의 길을 따라 나아가라.
리플레이 효과 좋네요. 대사는 그냥 리노 잭슨이네요. 너 이름은 이제부터 리노팜이야. 리노팜 죽는 건 아까워도 지옥의 불길로 정리할게요. 라그 컷. 어그로 상대로 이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. 흥, 이거는 봉인해둘게요. 변이 팜내면 네가 뭘 할 수 있는데. 크크. 매. 우와, 이게 뭐예요? 버려도 다시 주워먹네요. 삼 초는 지난 것 같은 음. 그래도 명치는 지켜야 하니 대충 도발 쓱 깔아줄게요.
라팜 하나보다 무 얼어라 부서져라.
근데 좀 멍청이 똘게이 정신병자 새끼도 아니고 빙결을 왜 도발한테 걸어놨다니. 그냥 이 새끼야, 너는 져라. 여기서부터는 아무 이벤트 없이 끝나서 통편집했습니다. 오늘은 영상이 많이 짚네요. 사는 게 바빠지다 보니 어쩔 수가 없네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. 조만간은 영상 주기 조금 늦어질 것 같아요. 아무튼 벌레 컷. 참고로 나머지는 처참하게 비겼다는 거. 끝.
내 시 현란한 끝을.